안녕하세요. 네, 탁구TV, 네, 핌플 탁구TV의 이정우입니다. 네, 반갑고요. 오늘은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네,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실패자였다. 20대 중반 친구의 심한 말다툼을 하고 있었다. 그는 내게 화를 내며 말했다. 이봐, 뚱뚱보, 살이나 빼고 오시지 그래. 뚱보라고 내가? 나는 망치로 얻어맞은 기분이었다. 내가 충격을 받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 첫째로 나는 그 당시 다이어트에 관련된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둘째로 나는 헐렁한 옷으로 툭 튀어나온 배를 가리고 있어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다. 내 한 몸도 가꾸지 못하면서 사람들 상대로 건강과 다이어트를 가르치고 있다니. 나는 시중에 새로 소개되는 법칙을 실천하기 위해 30일 동안 계란과 치즈 먹으며 다이어트가 있었다. 나는 그렇게 했다. 30일간 샐러드, 햄버거만 먹으라는 다이어트 나왔다. 나는 그렇게 했다. 그렇게 나는 체중을 줄여나갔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다. 그 법칙이 끝나자마자 다시 옛날처럼 먹기 시작했고 몸무게도 다시 옛날로 돌아갔다. 이런저런 다이어트 해본 사람이라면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 것이다. 솔직히 말해보겠다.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 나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렇다. 진수성찬을 가렸다. 그런 시련의 시간이 끝나는 순간 박탈감을 끝내기 위해 나는 저돌적으로 집 밖으로 뛰쳐나가 식당으로 향했다. 아무리 체중을 많이 줄였다 하더라도 체중을 줄이는 데 들였던 시간보다 훨씬 빠른 시간 안에 나는 몸무게 되찾고 거기에 추가로 5kg 이상 살이 더 찌곤 했다. 어릴 적부터 뚱뚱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20대 초 공군을 제대하고 나서 비만과 전쟁이 시작되었다. 인생은 어느 때보다 건강하고 활기차야 할 시절에 나는 평균치의 25kg이나 웃도는 비만이었다. 178cm, 50kg 훌쩍 넘어버렸다. 나는 그 시절에 나의 아버지의 위험으로 세상을 떠나셨다. 비교적 젊은 나이였고 그것은 끔찍한 시련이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은 날 기억에서 떠나지 않았다. 젊은 시절에 아버지는 90kg는 넘었지만 튼튼하고 건강한 권투 선수이자 부두 노동자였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체중이 늘어난 아버지는 비만과 고혈압, 당뇨, 심장병까지 그야말로 종합병원이 되어버렸다. 아버지가 사망하신 후 얼마 지나지 않은 어느 날은 나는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났다. 나 또한 178에 90kg 넘는 남자로서 아버지가 살아 계실 때 괴로워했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있던 것을 깨닫게 되었다. 나와 마찬가지로 아버지도 한 번도 건강하다고 느낀 적이 없는 삶을 사셨다. 그 이후 나는 수많은 연구를 거듭했다. 그리고 비만을 외모의 문제뿐만 아니라 수많은 질병의 원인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아버지는 빈번하게 감기, 두통, 복통을 겪었고 늘 기억력 없다고 호소하였다. 나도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 나는 운동도 잘하지 않았고 동네 사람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않았다. 아니, 어울릴 수가 없었다. 해변에 셔츠를 벗는 것은 언제나 부끄러운 일이었다. 하루에 일과를 마치고 나면 먹는 것 이외에 다른 데 쓸 에너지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다. 또한 그런 나 자신을 미안해해왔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실 때 나는 내 자신을 불쌍하다고 느꼈을 뿐 아니라 사실 겁도 났다. 이 두려움은 내 전환점이 되었다. 젊어서 죽는다는 두려움과 뚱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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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비만, 멍청이. 바로 접니다. 제가 바로 뚱보, 비만, 멍충이 라고 불리지 않으려면 욕망을 합쳐왔다. 10과 10이 만나 20이 되는 것이 아니라 10 곱하기 10은 부딪히면 100이 되는 것이다. 마침내 나의 행동으로 실천했다. 항상 곁에 있던 햄버거와 콜라 집어 던졌다. 비만에서 영원히 해방시켜준다는 약속하는 세상의 다이어트에서 몸을 던졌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이어트 실천했다. 수많은 좌절과 실패를 거듭 끝에 다이어트에 대한 나의 관점은 완전히 빗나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당신은 살을 빼고 싶은가? 그리고 평생 날씬한 채로 살고 싶은가? 그리고 먹는 즐거움을 모두 누리면서 그것을 성취하고 싶은가? 이 질문의 대답이 예라면 당신은 지금 축복에 들어줬다. 왜냐하면 당신이 찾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책에 실려있기 때문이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뭐 좋은 말씀들 다 하는데 결국은 멘탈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콜라와 사이다와 돼지고기와 또 기타 조미료와 온갖 화학물로 첨가된 음식을 멀리하는 그 멘탈을 가져야지만 진정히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비만에서 탈출하고 싶고 이 돼지 같은 모습에서 탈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같이 응원해 주시고 같이 다이어트를 합시다. 자연 식물식, 자연 과일식, 모든 조미료로 섞여 있는 음식을 먹지 말고 모든 고기를 먹지 말고 우유를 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